안녕하세요, 정우씽씽입니다. 오늘은 Welding Precision Qualification Testing WPQT 구조 plate 용접하는 걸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테스트는 GT로 3번을 넣고 그 다음에 CO2로 final까지 합니다. 두께는 30T, 모재가 이중 모재입니다. 한쪽은 SUS고 한쪽은 카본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와이어는 309 와이어를 씁니다. 초청 TIG 영상은 시간 관계상 뺐고요. Vertical 3G FC로 저렇게 weaving하고 용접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비철로 FC를 용접하실 때는 일반 카본 FC 용접하는 것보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쇳물 자체가 워낙 일반 FC 카본보다 재질보다는 많이 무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구멍이 난다든지 흘러내리는 그런 경향이 좀 많습니다. 구조 용접은 보통 1G, 2G, 3G, 4G, 5G 이런 식으로 plate 용접으로 주로 testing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 한쪽 모재의 온도가 106도죠, 그렇죠? 지금 보시는 데는 일반 carbon steel이고 이번에는 이제 SUS 철판입니다. 69.2도. 원래 열 전도율이 SUS가 카본보다 현저히 높은데 이번에 보니까 cooling을 해서 그렇습니다. 뒤에서 에어로 cooling을 하니까 식는 게 SUS가 훨씬 더 빨리 식죠. 자, 저거는 이제 변형 때문에 뒤에서 cooling을 한 겁니다. 이 CO2 FC 용접을 할 때는 여기에 이제 같은 양쪽에 골이 많이 생기는데 거기서 리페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그 토치 가스와 그 다음에 노즐 각도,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통상 vertical 용접을 하실 때는 양쪽 weaving에 하실 때 골에서 머물러 주는 그런 weaving법을 합니다. 마음속으로 저 같은 경우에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는 그냥 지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양쪽에 골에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잠깐 멈췄다가 그래야지 이게 완전하게 가쪽에서 불량이 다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보통 용접을 하실 때는 이 가운데보다 가쪽에서 용접이 불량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양쪽 가의 끝에가 안 높거나 안 그러면 거기에 porosity가 들어간다든지 슬러그가 박혀 있다든지, 그래서 가운데 쪽은 무시하고 항상 양 bead 가쪽에서 머물러 주는 그런 temp로 weaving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GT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보통 비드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거는 이게 인위적으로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보통 porosity나 이런 것들이 그냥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그걸 보시고 제거를 하면 되겠죠. 특히 이 FC 같은 경우에는 그 용접 비드 가쪽에 뭐 이렇게 용입도 되고, 그 다음에 불량의 어떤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버티컬 같은 경우에는 더 양쪽에 머물러주는 temper가 전기와 그 다음에 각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은 비드가 얼마나 올라왔는지 매 층마다 비드 높이를 이렇게 측정을 하는 기록을 합니다. 나중에 이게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은 저번에 얘기했듯이 구조 단면을 잘라 가지고 용접을 몇 번을 올렸는지, 요즘에 워낙 장비들이 좋아서 폰이 다 보입니다. 거짓말을 못 하는 거죠. 자, 지금부터 이제는 두 줄 비드로 이제 갈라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한꺼번에 와이드하게 비드를 쳐버리면은 용접 모재에 이 당기는 변형도 쉽지만은 그 인장 강도나 그 테스트에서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구조 용접도 마찬가지, 적인 그 용접, heavy wall 용접에서도 항상 저렇게 나눠서 갈라치기 하는 용접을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TIG나 그 다음에 FC들 모든 용접에는 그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ASME 기준이든 EN 기준이든 그 각 나라마다의 그 용접 비드에 대한 사용 기준이 있습니다. 그 FC는 최대 max가 뭐 18에서 뭐 21까지 넘으면 안 된다. 또 그리고 GT는 뭐 ASME 같은 경우에는 12mm까지 넘으면 안 된다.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이거는 기계적인 테스트를 다 거쳐서 물리적인 힘을 줬을 때 이게 어떤 검증이 된 그런 통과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용접을 하실 때 뭐 본인의 기준도 있겠지만은 그 공사의 기준은 꼭 명심하고 작업을 하셔야지 그게 잘하는 용접사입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감사합니다.